앞서 말씀드린 유튜브 마케팅 일 편에서는 주로 기업 관점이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채널 운영자 관점에서 어, 고객 지향적인 영상 제작과 그 운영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사용기기를 스마트폰으로만 한정했을 때 우리는 과연 무엇을 가장 많이 할까요? 네, 물론 손 씻는 것 다음으로 말이죠. 이천이십 년 구월 한 달 동안을 한정해서 보면 역시 유튜브 앱을 가장 많이 사용했습니다. 어, 한국인 삼천삼백사만 명이, 어, 총 오백삼십일억 분의, 어, 시청 시간을, 어, 이용했는데 이천십구 년 구월 대비 무려 이십 퍼센트나, 어, 증가했습니다. 이 증가세는 다른 앱에 비해서도 눈에 띄는 수치고요. 아무래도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어, 수혜를 다른 에스엔에스에 비해서는 유튜브가 가장 크게 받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스마트폰에서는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은 아직 보이지도 않네요. 저 밑에 있나 봅니다. 유튜브의 비즈니스 모델과 구성원들을 보고 계시죠? 네, 구성원들 간의 수익원을 한번 볼까요? 이해되시나요, 지금? 네, 따로 설명드릴 필요는 없을 듯 하고요. 근데 여기서 시청자는 광고주에게 잠재 고객이죠. 시청자가 나중에 광고주의 제품을 구입하게 된다면 시청자는 광고 노출 외에도 광고료에 해당되는 이 가격 부분을 더 제공하는 셈이 되겠네요. 이해되시나요? 네, 세상에 공짜는 없죠. 광고주가 지불하는 광고료는 결국 우리가 제품 살 때 지불하는, 어, 가격에 얹혀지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또 궁금한 게 있네요. 유튜브 고객의, 어, 유튜브의 채널의 고객은 누군가요? 유튜브 업체의 고객은. 즉 유튜브에게 돈을 주는 고객 말이죠. 네, 광고주, 즉 기업이죠. 네, 그럼 그 고객인 광고주에게 유튜브가 제공하는 제품은 무엇일까요? 동영상 컨텐츠인가요? 네, 그 제품은 우리 유튜버가 만드는 건데요. 아니죠. 예, 시청자일 겁니다. 유튜버가 제공하는 제품은 시청자라는 얘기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시청자를 잠재 고객화해서 광고주에게, 어, 모셔가는 거죠. 예, 이해되시나요? 예, 그럼 유튜브 입장에서는 성장하기 위해서 부단히 여러분을 광고주에게 잠재 고객으로 전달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선 광고주가 좋아할 만한 영상을 계속 유튜브에 올리도록, 어, 직접 컨텐츠를 만드는 유튜버를 자극하겠죠. 알고리즘 같은 걸로 말이죠. 광고주가 가장 원하는 것은, 어, 요새는 조회수가 아니라 유튜브 체류 시간일 것입니다. 이 체류 시간을 위해서 유튜브는 추천 알고리즘을 통해서 부단히 여러분의 초기 화면과 다음 동영상, 관련 동영상의 형태로 추천하고 있잖아요.
자, 이번에는 고객 관점에서 볼까요? 네, 사람들은 왜 유튜브를 볼까요? 네, 이 조사 결과는 나라마다 시점마다 그때그때 다양하겠죠. 이 중에서 본인이 강점과 맞는 카테고리를 하나 고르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주제를 다루지 말고 하나에 집중하라는 그런 얘기죠. 그리고 꾸준히 올리는 겁니다. 바로 이 두 가지, 하나의 분야에 집중해서, 어, 꾸준히 올리는 것. 이 두 가지는 유튜브 추천 알고리즘이 원하는 방향이기 때문이에요. 지난번 배운 네이버 블로그의 상위 노출 로직도 똑같지 않나요? 네, 한 분야의 전문성을 갖고 꾸준히 만들어야 시청자들이 자주 그리고 오랜 시간 영상에 머무른다는 얘기죠. 궁극적으로는 누가? 광고주가 유튜브에 기대하는 바이기도 하고요. 유튜브나 네이버 블로그의 알고리즘은 정말 꾸준한 업로드를 중시합니다. 왜 그럴까요? 단순히 플랫폼 안에 컨텐츠의 양을 확대하는 데만 관심 있는 걸까요? 아닐 겁니다. 모든 생산자가 꾸준히 올린다는 것은 이용층의 꾸준한 방문을 유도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예, 유튜브 컨텐츠의 확산에는 이 롱 테일 법칙이라는 게 작용하죠. 어디선가 들어보신 적 있죠? 네, 이는 일부 대형 컨텐츠가 컨텐츠 이십 퍼센트가 전체 이용자의 팔십 퍼센트의 결과를 차지한다는 그런 빈익빈 부익부의 파레토 법칙이라는 그런 법칙과는 반대죠. 즉, 어, 끝없이 긴 꼬리에, 어, 그 수많은 컨텐츠들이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용층을 넓혀간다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면, 어, 별로 안 팔릴 것 같은 책도 교보문고는 왜 계속 보유하고 있느냐? 이 세상에 누군가는 결국 사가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인터넷은 그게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어, 대형 컨텐츠 몇 개 집중하기보다는 작은 컨텐츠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계속 올린다면 일정 시간 지나면 그 누적분이 생각보다 이 롱 테일에 의해서 면적을 합하면 크다는, 넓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유튜브 이용층의 니즈를 알기 전에 이 유튜브 알고리즘의 니즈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튜브 로직, 그 알고리즘 과연 어떤 가치관을 갖고 어떤 식으로 일을 할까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예. 유튜브 로봇은 하루에도 수백만 개가 업로드되는 이 영상들 속을 스멀스멀 기어다니면서 여러 가지 나름의 분석을 하고 다닌답니다. 궁극적으로 이를, 이러한 영상은 어떤 범주의 영상이고 이 영상에 가장 적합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 이 둘 사이를 연결해주는 일들을 한다고 하죠. 예, 그래서 때로는, 어, 잘못 오판하는 정도까지 예리한 분석도 감행한답니다. 이렇게 말이죠. 예, 먹방인데 이 모습 자체가 유튜버, 유튜브의 로직은 굉장히 민감하게 봤나 봐요. 십팔 금을 달았네요. 유튜브 이렇게 처음 영상이 올라오면 유튜브가 하는 일들을 차례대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우선 영상의 범주를 구분하겠죠. 그리고 이들, 이, 이 영상이 가장 적합한 시청자를 이제 연결해 준다는 얘기죠. 그리고 테스트 버전으로 한번 유튜브 공간에, 어, 노출시킨 다음에 그리고 나서 한번 기준, 나름의 기준을 갖고 점수를 한번 매겨보는 겁니다. 그래서, 어, 특정 카테고리 내에서 가장 높은 점수가 나온 영상부터, 어, 사전에 점수를, 어, 매겨놓은 특급 시청자에게 우선적으로 연결시켜 준다는 거죠. 네, 특급 영상은 특급 시청자에게 우선 노출시켜 준다. 이게 나름의 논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보시기에 어떤 직종이 답으로 나올까요? 약간의 넌센스 퀴즈라고 말씀드리면 대충 감 잡으시겠죠? 네, 여러분 생각 이거 아닌가요? 네. 단순히 웃자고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제 에이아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시대에는 계층 분화가 이렇게 네 개 층으로 나눠진다고 하죠. 여기서의 플랫폼이라는 것은 지금으로 보면 유튜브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유튜버는 유튜브라는 플랫폼을 이용하는 스타급 인기인인데 역시 전체 인구의 영 점 영영이 퍼센트밖에는 안 되네요. 나머지 뜨지 못한 엄청난 다수의 유튜버와 제사 계층의 전체 인구는 구십구 점 구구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 계층입니다. 자, 이 자료는 미국의 유명 공과대학의 장기 예측 자료라고 하니까 매우 신뢰성 있는 데이터로, 어, 지금 소개되고 있는 겁니다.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유튜버 소득이 궁금한 분들도 많은 듯해요. 유튜버는 많아도 돈 버는 유튜버는 역시 극소수겠죠. 국내 상위 유튜브 채널은 키즈와 먹방이 역시 많이 차지하고 있죠. 수십억 원의 연봉을 받고 있네요, 이들은. 대체로 돈 벌려고, 어, 처음부터 맘먹고 시작한 유튜버들보다는 개인적인 불평과, 어, 사정으로 시작한 유튜버들이 본의 아니게 성공한 경우가, 아, 많은 것 같습니다. 서은 이야기라는 이 채널도 서은양의 애정 결핍 증세를 치료하기 위해 부모가 함께 놀고 찍은 그런 자연스러운 영상이 사람들의 호기심을 받은 거죠. 요새 주위에 돈 번다는 유포, 유튜버들 있으면 이분들에게 밥 좀 사라고 하면 이런 답변 요새 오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 주위에 유튜버들 계시면 무조건 한턱 내라고 하기보단 한번 그들의 통계치와 대략적인 소득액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 그걸 어떻게 하냐고요? 어, 알죠. 소셜 블레이드라는 이 사이트 들어가 보신 적 있나요? 네, 유튜브를 포함한 에스엔에스 채널들의 실적과 소득 추정치를 오픈하고 있습니다. 서원 이야기의 채널 상황도 이렇게 이제 여기 오픈돼서 나타납니다. 물론 제 채널도 있는데 너무 대비돼서 부끄럽습니다. 빨리 지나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영상 중에 어느 유튜버가 자신의 채널을 광고한 효과를 솔직하게 털어놓은 그 영상이 있어서 한번 봤더니 대충 이런 얘기를 하더군요.
네, 제 생각에는 이렇게 돈으로 모은 구독자 수는 자발적으로 차곡차곡 만들어 온 구독자들보다는 오래 남아있거나 자주 보진 못할 듯 하네요. 물론 이제 채널의 어, 잠재력이 제일 중요하겠지만, 그럼 여러분의 영상을 돈 내고 유료 광고한다면 어떻게 할까요? 네, 나중에 여러분 채널이 다 갖고 계시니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지금 어, 보시는 유튜브 스튜디오 화면에 동영상 부분에 뜨는 내 영상 중에 어느 하나의 마우스를 대시면 어, 세로로 점 세 개가 나타날 겁니다. 거기를 클릭하시면 어, 나타나는 다섯 가지 옵션 중 홍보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화면이 나타나는데 여러분 판단하에 어, 적절한 광고 상황과 형태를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도달할 기기도 타겟팅할 수 있네요. 자, 이후에 나오는 이 여러분에게 익숙한 타겟팅 화면들이 나오고 있죠. 예, 지도상에서 위치와 반경을 정할 수 있고요. 어, 그에 따른 예상 노출수와 조회수를 확인해 가면서 적절하게 어, 왼쪽과 오른쪽을 어, 서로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언어도 영어 정도 하나는 추가해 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다음을 눌러보면 성별, 연령은 기본이고 어, 키즈 채널 같은 거라면 매우 중요한 자녀 유무까지도 타겟팅할 수 있네요. 자, 여러분 생각나시나요? 타겟팅, 마케팅 관리 시간에 어, 시장 세분화 변수로서 가족생활 주기 제가 말씀드린 바 있는데, 특히 우리나라는 이 가정의 그 자녀층의 나이에 따라서 소비되는 제품이 매우 차별화되어 있죠. 네, 제품과 목표 고객층 성격에 따라 매우 요긴하게 활용할 수 있는 어, 변수입니다. 그리고 시장 세분화 변수 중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한 이 관심사, 소위 라이프스타일 변수도 잘 활용하심 좋습니다. 매우 다양한 변수들이 어, 나오는데 이미 유튜브 로봇은 수십억 명의 이용층을 전부, 전부 관심 분야별로 카테고리 해 놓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네, 광고주들을 위해서, 그리고 이용자들의 초기 화면과 추천 영상을 어, 위해서 이렇게 미리 사람들을 구분해 놓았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산을 설정하는 단계죠. 유튜브는 예산을 선지급하는 형태입니다. 즉 우리가 미리 어, 예산을 딱 선정해서 집어넣고 어, 유튜버는 이 예산이 소진될 때까지 여러 영상을 어, 해당 시청자, 시청자층에게 계속 노출시켜주는 거죠. 여기서 다음 버튼을 누르면 뭐가 나올까요? 네, 이제는 결국 돈 내라는 그 신용카드 옵션이 나오면서 어, 종료하게 됩니다.
예산 설정이 끝나면 지금까지 여러분이 쭉 타겟팅한 그 과정들이 종합적으로 한 슬라이드에 나오니까 최종 확인하고 예산과 타겟팅을 따져보면서 다시 조정할 수도 있으니 여기서, 어, 최종적으로 확정을 짓게 되겠죠. 만약 십 대와 이십 대층을 적극 공략하는 브랜드라면 자체 유튜브 채널의 브랜딩 외에도 외부 인플루언서를 적극 활용할 필요가 있죠. 십 대와 이십 대는 다른 에스엔에스 채널에 비해서 유튜브가 압도적인, 어, 인플루언서 마케팅이, 어, 된다는 거예요. 인플루언서를 선택할 때는 타겟층의 범위와 비용, 어, 반응 정도 뭐 이런 기준에 따라서 선택적으로 선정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구독자들이 왜 이 채널을 구독하고 있는지에 대한 그 이유와 그리고 우리가 이 제품을 만들어 파는 이유에 대한 그 공통점이 있어야 돼요. 한편 빅 인플루언서들을 분석할 때는 주의할 점이 있다는데요. 사람들은 언제나 새롭고 신선한 컨텐츠를 원하죠. 그런데 구독자가 많을수록 신선한 컨텐츠가 나올 확률은 이전보다는 좀 떨어지고 몰입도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럼 시청시간, 즉 체류시간도 상대적으로 낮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네, 결국 구독자 높은 채널일수록, 어, 신선한 컨텐츠보다 광고성 컨텐츠 비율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또 채널을 구독해도 휴면 구독자 비중이 높은 채널이 있는가 하면, 어, 구독하진 않지만 영상 나올 때마다 시청하는 활성 비구독자 비중이 높은 채널도 있죠. 자, 그래서 예전에 엄청 인기 누렸던 그 연예인 비싸게 섭외하기보다는 뭐 비유가 어떨지 모르지만 떡상 중인 유튜버와 채널을 잡아야 광고 효율 높다라고 합니다. 광고 단가는 아무래도 구독자 베이스로 측정되는 경우가 많아서 낮은 구독자지만 조회수가 비약적으로 증가 중인 채널을, 어, 잡는 걸 우선적으로 고려하자, 그, 그런 전략이에요. 한편 인플루언서 마케팅 한다면 지속적으로 시행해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노리는 인플루언서의 이미지를 제품에 그대로 이입시키기 위해선 아무래도 사람들이 인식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데 타겟팅할 때에는 주의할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유튜브 광고는 경쟁을 유발하는 입찰 방식입니다. 네, 즉 한정된 인기 계층에 광고주가 몰리게 되면, 어, 광고비가 상승하게 되겠죠. 마치 티비 씨에프 광고도 저녁 아홉 시 전후에 그 프라임 타임 때, 에, 비싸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요새 많은 기업들의 광고주는, 어, 이공삼공 세대층의 엠지 세대에 몰리는 그런 형국이죠. 결국 이들 인기 계층의 광고를 노출시키기 위해선 비싼 광고비를 지불해야 하면서 그렇지 못한 상황이라면 아무래도 아이티 제품 광고라도 고령층이 주로 보게 되는 그런 총극마저 벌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자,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 뭘, 뭘 해야 될까요? 네, 연령 타겟을 중복으로 걸어주는 이런 방법을, 어, 실무에서 쓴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는, 어, 이런 것처럼 명확하게 연령대를 달아, 단서를 달아두지 않으면 여러분의, 어, 젊은 층을 지향한 광고가 결국, 어, 어르신들만 보고 끝난다는.
표지를 보고 책을 판단하지 말라는 그런 얘기 들으신 적 있죠? 네, 책과 달리 이 엄청난 경쟁 컨텐츠와 그리고 고객이 한정된 시간이 부딪히는 이 유튜브라는 공간은 어, 썸네일만 보고 컨텐츠를 판단해야 하는, 판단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썸네일의 그 매력도가 조회에 미치는 영향력이 지대하다는 그런 얘기죠. 썸네일에 대한 많은 전문가들의 얘기를 제가 한번 종합해 보니까 크게 다음 네 가지 정도를 어, 요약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첫째, 썸네일에도 브랜딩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전체적으로 그 채널에서 나온 동일한 tone and manner의 분위기, 일체감을 주는 그런 독특한 아우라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청자들이 나중에 어, 수많은 영상 속에 묻혀있는 여러분의 어, 썸네일만 봐도 여러분 채널을 떠올릴 정도의 어디서 본 것 같은 그, 그런 느낌을 줘야 된다는 아이덴티티 말이에요. 둘째는 스마트폰에서 볼 때를 기준으로 썸네일을 제작하라는 그런 야구입니다. 그리고 썸네일 안에는 텍스트가 되도록 좀 간소화돼야지 이 텍스트가 많으면 유튜브 로직이 싫어한다는 거죠. 당연한 거죠. 유튜브 로봇도 나름대로 판단을 해야 되는데 뭔 놈의 글씨가 이렇게 많아? 아유 귀찮아. 그러면 그냥 넘어가면 추천도 잘 안 되겠죠, 당연히. 네, 마지막 네 번째는 썸네일 보고 들어왔다가 급 이탈하면 이거는 안 하는 일만 못한다는 얘기예요. 역시 추천율 갉아먹는 결과를 어, 초래한다라고 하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두 가지 썸네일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네, 지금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만약 이것처럼 스마트폰에서 보는 크기로 작아진다고 해도 시각적으로 뭐 크게 불편을 느끼시진 못하시죠? 예, 그 이유는 앞에서 제시한 여러 가지 요령들처럼 작성했다는 걸 거예요. 메인 이미지를 설정하고 부가 이미지나 배경을 최소화했고, 네, 텍스트는 짧고 간결하게 했다는 점에서 서로 어, 공통점과 또 잘 만든 썸네일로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죠.
시청 방식을 크게 구독과 비구독, 그러니까 검색해서 시청하는 이 두 그룹으로 분류를 하면 대체로 십 대와 이십 대의 이 G세대층은 구독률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이들 젊은 층을 겨냥하는 채널을 하면 어, 동일 카테고리 내에서의 어떤 인기 채널을 벤치마킹해서 거기에 있는 어떤 설명글이나 태그를 여기에 그대로 한번 참고해 보라는 그런 조언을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유튜브 로직에서도 이 내 채널을 이들 인기 채널과 유사한 부류로 인식할 확률이 높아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반면에 어, 그 외의 연령계층에서는 어, 검색해서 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상위 노출을 위한 이 핵심 키워드를 활용하는 방법, 어, 이 방법이 굉장히 바람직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지금 파란색 글씨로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유튜브에도 해시태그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어떤 영상의 썸네일과 제목 사이에 어, 해시태그 작게 나오죠? 네, 이것은 당연히 시청자들의 검색 결과에도 영향을 미치겠지만 동시에, 동시에 유튜브 로봇의 인식에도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튜브는 해시태그를 참조해서 추천 알고리즘에 반영한다는 그런 얘기죠. 참고로 유튜브 시청의 총 칠십 퍼센트는 어, 추천 영상으로 노출된다는 그런 통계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의 추천 영상이라 하면 초기 화면, 유튜브 딱 들어와서 초기 화면 또는 특정 영상 시청할 때 옆에 나오는 다음 동영상이나 관련 동영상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어, 그럼 여러분 특정 영상에 해시태그를 다는 방법은 알고 계신가요? 네, 영상 올릴 때 그 제목과 설명 같은 거 달잖아요. 그때 설명 부분의 하단부에 박스 안에 해시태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말이죠. 네, 그리고 특정 영상을 보는 시청자들에게 추가 링크, 추가 정보를 주고 싶으면 바로 이 설명란 부분에서, 어, 해당 링크를 적어주시면, 어, 바로 여기를 누르면 여러분이 원하는 랜딩 페이지로 여러분 잠재 고객으로 모실 수가 있는 기회가 되겠죠.